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부터 운동을 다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눈 떠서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운동을 다시 시작하니까 운동을 하고 오면은 온몸에 알이 배겨 있어요. 예전에는 매일매일 운동을 가야 된다는 강박이 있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하루라도 가지 않으면은 뭔가 이 이번 주가 실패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다음 주도 가기 싫고 그 다음 날도 가기 싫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저만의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이틀 운동하고 하루 쉬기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체력 증진을 위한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다이어트라기보다는 제가 유산소를 정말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유산소는 뭐 그냥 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을 때 안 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마저 하지 않으면 정말 내 몸 기능들이 녹슬 것 같아서 다시 시작한 운동이거든요. 제가 그리고 또 그런 글을 봤잖아요. 일주일인가 한 달 만에 신체 나이 육십 살 만드는 법. 침대에만 누워있으면 된다. 근데 거의 나는 침대에 누워있거나 책상에 앉아있거나 둘 중 하나인 거예요. 이대로 가다간 신체 나이 삼십 세가 뭐야, 사십 세, 오십 세 금방 된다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오늘도 너무 열심히는 아니고 적당히 운동을 하고 올 겁니다. 애뿌락지 차주고 운동 let's go! 운동을 마치고 돌아왔고요. 쉐이크를 먹어줄 겁니다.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별로 배가 안 고파가지고 이거 샀거든요. 꼬박꼬박 고단 저당 스위트콘. 그러니까 예전에 피티 받을 때 스위트콘 이걸 먹어봤었는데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저당이 아니었어요. 당이 한 구인가 팔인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저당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우유 또는 두유 이백 그램이라는데 저희 집에 우유 또는 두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물을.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여자일수록 잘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하고, 그리고 여름이 되니까 아, 밥 챙겨 먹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여기 콘프레이크가 들어있어. 스위트콘 옥수수 익어가는 그 아이스크림 맛이랑 좀 비슷해요. 케이크를 맛있게 먹었고 이제 해야 될 일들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현재 백수와 프리랜서 그 사이 경계 어딘가에 있거든요. 제가 디자이너인데 제 포트폴리오랑 판매하는 상품들을 크몽에 올렸더니 간간히 문의 주셔서 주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번 달에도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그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게 제가 프리랜서를 시작하게 된 게 놀 바에는 내 재능을 활용해서 돈을 벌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제 적성에 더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진지하게 전업 프리랜서로 전향을 고려하고 있는데 이게 한 달에 한 건 들어올까 말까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직장생활 하면서 벌었던 월급의 반도 안 돼요. 반의 반도 안 돼. 하지만 지금 백수이기 <laughs> 때문에 저금은 못하지만 이 돈으로 생활은 되거든요. 한 올해까지는 한번 어떻게든 해보고 만약에 정말 안 된다 싶으면은 다시 취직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그런 상태라서 오늘 작업들을 해야 됩니다. 할 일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머리를 하러 갈 겁니다. 머리 그때 제가 여기 끝에 댕강 잘랐는데 좀 제가 집에서 너무 자른 게 티가 나가지고 <laughs> 그래서 오늘 가서 머리를 자르고, 근데 사실 제가 파마를 하고 싶긴 하거든요. 거기 가서 한번 파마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된다고 하면 파마도 하고 싶고 아니면은 그냥 자르고 오고 싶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머리를 자르고 돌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좀 열받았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열한 시 예약을 하고 오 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 열한 시가 되어서 저한테 그 저 담당해주시는 분이 오시더니 파마 금방 하는데 기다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드라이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때부터 로드를 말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십오 분 정도 늦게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친절하시고 상냥하시고 자상하시고 뭔가 제가 원하는 바를 그렇게 크게 막 설명을 안 해도 알아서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손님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제가 오는 길에 이 샌드위치랑 라떼를 스벅에서 사왔는데요. 제가 프리랜서랑 백수의 경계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 외주를 받은 클라이언트께서 요즘 날씨가 너무 덥다고 커피 마시고 하라면서 기프트콘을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왠지 이 대 삼이 될 것 같지 않아? 이번 판 이 대 이로 끝날 것 같아.
오빠, 오빠 간다고?
어, 꽉 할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럴 것 같아. 왜냐면 티키타카 티키타카 티키가 돼야 되거든 지금.
응. 에, 아니야.
<laughs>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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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내가 말을 할 수.
안돼! 안돼! <gasps> 아니 케이 페이커가 처음으로 죽었어.
왜 안 돼? 초비가 이겼는데?
<gasps> 초비랑 페이커랑 붙었어. 어떡해. 오 대 오 가나 또? 또 재밌는 거 가나 또? 시작이가 시작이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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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어어어어어어어. 아, 캐리어 죽었고요. 아, 도란 죽는다. 도란 죽는다. 아니 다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우와, 도란 저걸 사네. 미쳤다. 어, 어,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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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안돼.
어떡해? 야, 젠지 진짜 다 죽었어, 티원. 지지. 너무 아쉽겠다, 티원. 울어? <laughs> 울지 마. 나는 아무나 이겨도 상관없었어. 나는 초비도 좋고 페이커도 좋고 티원도 좋아서 어차피 내가 이기는 승부였다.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의 영혼의 단짝 신이 언니를 만나기로 했거든요. 만나서 마라 쌀국수를 먹기로 했는데 근데 공복에 그거 먹으면 속이 뒤집어질 것 같아서 이 유자 그릭 요거트 쿠팡에서 마감 세일 하길래 한번 시켜봤거든요. 이걸 먹어보고 갈 거예요. 이렇게 발라가지고 아주 간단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모자를 쓸 거라서 큰 화장이 필요 없거든요. 이거 뭐냐면 듀이트리 톤업 선크림 다이소에서 샀어요. 살짝 톤업이 되거든요. 진짜 뭔가 커버가 된다기보다는 톤업이 되는 느낌. 이 아기 공둥이 퍼프를 이렇게. 그리고 이 겨울 쿨 톤에게 좋다는 로라메르시에 캐시미어. 이거 사실 색이 그렇게 진하지 않거든요. 근데 눈 위에 유분기를 잡아주기 위해서 발라줍니다. 이거 있죠? 이거 뭐냐면 헤어 팡팡이거든요. 그런 색인데 이걸로 이렇게 눈을 이렇게 눈썹도 이 남은 걸로 이렇게 대충 대충만 해서 모양 잡아주고 대충만 이렇게 해줘도 눈썹이 생겨요. 컬러그램 립. 헤라의 서울체리 이거를 중간에 이렇게 발라주고 이 남은 건 볼터치로 이렇게 씁니다. 오늘은 또 마스카라를 약간 해줄까 봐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주면 화장 끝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모자를 이렇게 탁 써주면 완성. 야,
아, 근데 나 필요가 없어. 써보고 싶어서 샀는데 그게 사은품이 두 가지가 있었어.
어 고마워. 나도 있어 선물. 이거 언니 이거 아, 마카다미아 초콜릿 좋아하잖아. 요거 세트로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한번 사봤어.
아, 이게 다, 이게 다 들어있는 거야?
오, 다 들어있어. 고마워. 어떡해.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어. 나 이거 가지고 싶어서 살라 그랬거든.
아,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어떡해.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맛있겠다. 나, 나 근데 그때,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온 것 같은데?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약간 새콤해서 맛있다. 어떤 사람이 내 유튜브에 댓글 달았는데 댓글 보는데 너무 웃긴 거야. 혹시 하루에 몇 끼 드세요? <laughs> 햄 최몇 이런 느낌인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하루에 한두 끼 먹는데 내가 간식을 너무 많이 먹어.
응.
하루에 한두 끼 먹지만 아이스크림을 세 개씩 먹는다던가. 음, 소스가 제일 맛있어.
맛있어?
응.
도동이한테도 내가 초비 잘생겨서 좋아한다니까 이해 못하더라.
내가 한번 다시 봐볼게. 잘생긴 건 아니지.
근데 내가 좋아하는 얼굴이지.
날카롭고. 어디 소속이야?
젠지. 이번에 우승했어, 젠지가.
어,
그래서 젠지랑 티원이랑 붙으면 내가 너무 힘들어. 아, 근데 결국 누가 이겨도 좋긴 한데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 힘들어. 제가 스타벅스에 왔는데요. 저는 몰랐는데 frequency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나한테 안 알려주고 하냐고. 오 일 남았는데 오늘부터 모으기 시작해서 열한 개 모았거든요. 여섯 개만 더 모으면 돼요.
십 분도 안 돼서 열한 개 모았어.
네. 신이 언니가 일곱 개 줬고 저한테 두 개 있었고 선장님이 열한 개 줬거든요.
선생님이 두 개 줬어요. 열한 개 아니고.
아, 두 개. <laughs> 두 개 줬어, 두 개. 시즌 음료 세 개, 일반 음료 세 개 먹으면 되는데, 아, 근데 일반 음료 먹는 건 쉬운데 시즌 음료가 힘들다, 그치? 그러니까. 아, 근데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그치? 나 할 것 같지? 지금 언니는 다시 일하러 들어갔고 저는 강남 온 김에 인형 뽑기 하고 갈 거예요. 뭐가 들어있긴 한 건가? 뭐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아! 또 캐로피 나왔어. 안녕하세요. 며칠 내내 비가 계속 오네요. 제가 얼마 전에 친구 만나가지고 스타벅스에 갔었잖아요. 스타벅스 어플 보니까 frequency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또 스타벅스 애용자거든요. 엄마한테 frequency 있으면 다 보내달라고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했는데 엄마가 갑자기 기프트콘을 보내주는 거예요. 투썸 기프트콘. 그래가지고 아니 엄마 기프트콘 말고 frequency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엄마가 아 이러면서 자기 헷갈렸다고 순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frequency를 엄마가 스페셜 한 개, 일반 두 개를 이렇게 보내주고 이십 일 전에 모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저께 엄마가 스타벅스 그 카드 있잖아요. 기프트 카드. 그거 오만 원권을 보내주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가지고 아니 엄마 이거 왜 보내주냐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엄마가 전화가 와가지고 뭔가 내가 그거를 frequency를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그거 살 돈이 없어가지고 사람들한테 달라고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팠대요. 아니 엄마 나 그 정도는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근데 너가 그렇게 오랫동안 백수로 있는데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해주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 가지고 스타벅스 먹고 frequency 받아가지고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가 처음에 제가 frequency 보내달라고 했을 때 아 얘가 지금 커피숍에 가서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돈이 없어가지고 커피를 못 마셔서 나한테 기프트콘을 보내달라고 하는구나. 그러면서 내가 기프트콘 받은 게 뭐 있지? 막 이러면서 엄청 찾아보다가 아 이때 받은 거 있구나 이러면서 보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마가 그냥 마음으로 주는 거니까 받아서 frequency도 받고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뭔가 마음이 고마우면서 미안했어요. 뭔가 아 딸내미가 서른 살 먹고 백수라서 엄마가 하지 않아도 될 걱정도 시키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 프리랜서 계약 또 따면은 엄마한테 맛있는 거 사줄게 이렇게 얘기했어. 여튼 각설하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스페셜 하나만 남았거든요. frequency가. 스티커도 받을 겸 스타벅스 가서 커피도 먹을 겸 지금 스타벅스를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운동을 갈 겁니다. 제가 새벽에 알람 맞춰서 일어나가지고 스타벅스 프리퀀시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 수건을 예약하려고 새벽에 일어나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현타가 왔지만 그래도 갖고 싶었던 초록색 타올을 예약했거든요. 그래서 운동 끝나고 프리퀀시를 수령해가지고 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와플을 시켰습니다. 오늘은 주말이거든요. 주말에 맛있는 것을 시켜 먹는 것이 주말에 행복 아니겠어요? 제가 관악구에 살고 있는데요. 관악구에 일 인 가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 인 가구 전용 배달 어플이 있어요. 두잇이라고. 광고 아닙니다. 저한테 두잇에서 광고를 줄 리가 없잖아요. 거기에서 치킨 반마리 이런 것도 막 할인해서 칠천구백 원에 팔고 디저트랑 커피 세트 이래가지고 막 칠천구백 원, 오천구백 원 이렇게 팔거든요. 쿠폰도 자주 줘요. 거기에서 시켰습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와플이랑 해가지고 칠천구백 원인데 할인 쿠폰까지 천 원 줘가지고 육천구백 원에 시켰습니다. 완전 싸죠? 와플 개봉박두! 바나나 누텔라 와플을 시켰는데요. 여기는 비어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맛있겠다. 아니, 단 게 너무 땡기는 거예요. 음, 어떡하지? 이 맛있음? 사실 오늘 운동을 가려고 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근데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눈 뜨자마자 공복에 운동을 안 가면은 가기 힘든 것 같아. <laughs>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 음.